샬롬. 오늘도 우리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며 사울이 그를 군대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고 돌아왔을 적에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과 이 사울의 반응에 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요나단과 사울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는지 한번 그 점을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짚어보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사울과 이 요나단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는 우리의 이 관점이 좀 바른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벌어진 일은 무엇입니까? 분명한 것은 다윗이 골리앗의 무찌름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블레셋, 그러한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겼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기쁜 사실을 가지고, 기쁜 소식을 가지고 지금 요나단과 사울의 관점이 이 현상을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이죠. 더 자세히 말하게 되면은 이 다윗을 바라보고 있는 그들의 시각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골리앗의 무찌른 이 다윗을 보면서 지금 오늘 말씀에 보니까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죠? 다윗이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 요나단이 다윗을 바라보는 관점은 무엇이냐면은 자신의 생명을 줘도 아깝지 않을 만한 그러한 이스라엘의 인재구나. 아마도 요나단은 그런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는 자기 생명같이 사랑해서 그 언약도 맺고 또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이 겉옷은 자신의 신분과 마찬가지거든요. 자기의 겉옷까지 벗어질 정도로 또 자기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보니까는 군복, 칼, 활과 띠까지도 다 벗겨서 지금 다윗을 입히고 있습니다. 신분적으로 봐도 여기는 왕세자고 여기는 목동 양치기에 불과한데 요나단의 이 시각에서는 그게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이 기계, 저 사람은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구나. 왜냐하면 요나단도 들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그 골리앗에게 하는 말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는 틀림없이 요나단의 시각으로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다. 어떻게 보게 되면 자신의 겉옷까지, 이 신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겉옷까지 벗겨줬다는 것은 요나단의 마음에 앞으로 차후의 왕은 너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요나단은 자신의 왕위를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그렇게 생명처럼 이 다윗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이 요나단의 시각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울이 가졌던 관점은 어떤 관점일까요? 물론 처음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이 사울도 굉장히 그 다윗을 아꼈던 것처럼 보입니다. 말씀에 보니까는 지금 다윗이 어떻게 해요? 집에 가지 돌아가게 허락하지 않고 자기 옆에 두었다는 것은 그만큼 아꼈다는 의미겠지요. 그리고 그 다윗을 가지고 군대의 장으로 삼았습니다. 예, 이렇게 이 정도로 아마 처음에 사울도 다윗을 이렇게 아꼈던 모습인데, 그런데 그의 관점이 바뀌어지기 시작한 게 어떠한 계기로 바뀌어집니까? 이들 전쟁을 마치고 돌아올 때 지금 이 여인들이 나와서 환호하면서 이 승전가 같은 것들을 부르지 않습니까? 이 거리의 여인들이 와서 소리치면서 지금 이렇게 환호를 하는데 뭐라고 환호를 합니까? 이렇게 나오죠. 7절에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지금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지금 들었어요. 사울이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넓은 마음으로 생각하자면은요, 뭐 아무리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이야기해도 결국 이 장수의 승리는 곧 그 왕의 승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넉넉하게 이 왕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순간에 이 사울의 관점은 바뀝니다. 어떻게 관점이 바뀌어지게 돼요? 이게 다윗을 하나의 자기의 군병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적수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 마음 가운데 시기심과 질투심이 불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관점이 바뀌어져 버리는 것이에요. 사랑스러운 장수에서 자신의 적수로, 그 마음의 발동이 뭐예요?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시기심과 질투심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시기심과 질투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요, 누군가 무엇을 잘해도 그것을 잘한 것으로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이들의 관점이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요나단은 잘한 것을 그대로 보고 있는 그런 관점이에요. 그러나 똑같은 잘한 것을 두고도 지금 이 사울의 마음 가운데 시기심과 질투심이 불타오르니까는 그 잘한 것을 잘한 것으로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입니다. 관점이 그렇게 바뀌어진다는 것이에요. 가인이 그래서 아벨을 그렇게 죽인 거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에서도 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랑에 대해서 정의할 때 시기하지 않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질투심과 시기가 있으면은요, 우리의 관점이 흐려지는 것입니다. 사실을 명백하게 보지를 못하는 것이에요. 사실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잘하고 뛰어난 일을 하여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질투심과 시기가 있으면은 그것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받아들이고 나의 훌륭한 그런 동지로, 동역자로, 나와 함께할 사람으로 이렇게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적대시하는 것이 이게 우리의 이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러한 못된 심성이라는 것이죠. 이 관점이 틀려져 버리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시기심과 질투심이 있으면 이렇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요나단과 이 사울을 보면서 왜 이들의 관점에 이렇게 차이가 있었는가? 요나단은 넉넉한 마음으로 자신의 왕권을 줘도 좋다는 그런 심정으로 그렇게 넉넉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인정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명처럼 사랑할 수 있었지만은 사울의 마음 가운데 이 질투와 시기심은 관점이 그것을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다윗의 적수로 보게 만드는 그런 일을 벌였다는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반드시 봐야 될게요. 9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여러분, 이 주목하였다는 말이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을 항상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지요. 나와 관계된 사람들을 우리는 항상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 사람들 상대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주목해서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을 항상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사람을 주목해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대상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주목도 똑같은 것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주목하느냐에 따라서요, 우리가 그 사람과의 관계가 틀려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내가 주목해서 본 그 사람이 나의 마음에 들면은 그 사람이 무슨 짓을 해도 이뻐요. 우리는 계속해서 그러한 부분만 주목해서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잘하는 모습만 더 눈에 띄게 주목해서 보게 되고요. 그 사람의 좋은 모습만 더 주목해서 보게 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주목해서 보는 시각이 틀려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내가 주목해서 보는 이 대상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내가 싫어하게 되면은요, 똑같이 그 사람이 무엇을 잘해도 그 잘한 것처럼 보이지가 않습니다. 뭔가 잘해도 어쩌다 잘했겠지 이 정도로 생각하고요. 한번 미운 감정으로 주목하기 시작하면은 그 마음을 좀처럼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심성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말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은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우리도 똑같거든요. 우리의 마음과 모든 사람들 가운데 다 그렇게 아름답게만 주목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까? 싫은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이 싫은 사람을 주목해서 보게 되면 정작 힘든 거는 당사자인 나예요. 내가 제일 힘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이 관점을 바꿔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관점을 바꿔서 주목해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볼 때 가급적이면 내 마음 가운데에 그 사람의 좋은 모습만 주목해서 볼 수 있도록, 장점만 주목해서 볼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계속해서 몰아쳐 가면서 그렇게 노력을 해야 돼요. 우리의 관점을 바로 잡으려고 자꾸 아름답게 주목해서 그 사람을 볼 수 있도록 관점을 바르게 조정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요나단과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이 관점에 대해서 한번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상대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마음으로 상대를 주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이 관점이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정말 이 하나님의 관점을 바른 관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관점으로 그렇게 사람을 바라보고 상대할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요나단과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이 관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관점을 하나님의 그런 시각으로 맞춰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시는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에, 내 마음에 들고 내 마음에 좋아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옳고 그름을 바르게 분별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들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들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관점을 허락하여 주셔서 잘한 것은 마음껏 칭찬하고 격려하고 인정해 주고 또 이렇게 세워지지 않은 그러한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